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확률과 통계 수업을 하겠습니다. 어저께 영상을 좀 찍다가 중간에 멈췄었죠? 음, 그거 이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이제, 어, 십일 페이지, 아, 십 페이지 사 번을 풀다가, 음, 멈췄었죠? 어, 음, 자, 확통. 어제 문제를 풀다가 제자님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멈췄었죠. 그래서 이제 십 페이지 사 번은 풀었고, 어, 어, 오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음, 육 번까지만 풀까요? 칠 번까지 풀까요? 자, 오늘 오 번부터 칠 번까지 일단 봐가면서 할게요. 쉬는 시간 삼십 분 정도 여유 있는데 오 번부터 몇 번까지 풀지 모르겠어요. 일단, 일단 천천히 가봅시다. 오 번 가볼게요. 오 번이 있는데, 음, 죄송해요. 이거 조금 이렇게 좀 내려볼게요. 집합 X가 있는데, 그 제가 다시 이제 확통을 십삼 페이지까지, 어, 이번 주까지 또 풀도록 하겠는데, 그 다음에 다시 또 수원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왔다 갔다 하면서 할게요. 집합 X가 있는데, 어, 또 얘기가 많았습니다. 말이 많아요, 제가. 죄송해요. 아, 요렇게 주어져 있네요. 어, 집합 X가 주어져 있는데 X로의 X의 함수래요. 음, 잠깐만요. 이거 이런 식으로 적으면 머리 연산이 좀 편할 것 같은데, X에서 X로 간다 이거죠. 집합 함수가. 어, 모든 X가 이제 정의역의 원소고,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로 가는 것 같은데, 음, 뒤에 게 중요하네요. 어, 저 우함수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에프 마이너스 엑스하고 에프엑스가 같다는 건 우함수니까 얘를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뭐 특별하게 요거는 뭐 그냥 나와버리겠네요. 우함수라는 것은 지금, 지금 야이란 얘기죠. 예를 들어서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만약 별표라고 결정되면 에프 일 값도 당연히 별표로 결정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야이 자체나 뭐 어느 걸로 할까요? 야인애만 보면 되죠. 야인애가 만약 어떤 값으로 가면 야인 자동 결정이니까 그 야인애를 만약 살려둘 거라면 야인애를 지워버리고, 야인애를 살려둘 거라면 야인을 지워버리고, 한쪽만 필요하겠네. 영은 지워서는 안 되겠죠. 에프 영하고 이제 에프 영이 별표라면 에프 마이너스 영도 결국 영이잖아요. 예, 별표니까 야인은 그냥 이제 살려두고요. 그다음에 여기 상태에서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중복 수열이는 거니까 칠 파이 사가 되겠네요. 칠 파이 사 이렇게 칠의 사승 되겠네. 갈 수 있는 게 일곱 개, A도 갈 수 있는 게 일곱 개, A도 갈 수 있는 게 일곱 개, A도 갈 수 있는 게 일곱 개에서 칠의 사승 되겠네요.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되겠네요. 육 번 볼까요? 육 번. 음. 지금 일 번이, 오 번이 좀 쉬웠네요. 음, 칠 번까지 풀어버릴까? 칠 번까지 같은 맥락인데, 원래 이렇게, 아, 원래 이렇게 한쪽씩 딱 푸는 걸 좋아하는데, 어저께 한 개 풀다가 말아서 육 번까지만 풀까요? 그래야 좀 스토리가 맞나요? 좀 고민이네. 음. 아, 육 번 너무 빨리 끝나버리네, 이거. 음, 육 번 풀고 나중에 칠, 팔, 팔 번, 구 번, 십 번을 같이 풀어야 돼요. 칠 번까지 풀까요? 일단 보면서 봐가면서 합시다. 육 번 봐가면서 할게요. 자, 전체 집합 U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전체 집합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로 주어졌네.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음, 여기 세 부분 집합 A, B, C가 A도 U의 부분 집합, B도 U의 부분 집합, 지금 다 부분 집합이래. C도 U의 부분 집합이래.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세 집합. 음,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래요. A, B, C의 어, 순서쌍의 A의 개수를 구하래요. 일단은 세 개의 집합, 가조건이 세 개의 집합이 서로서로한 얘기네. A 교집합, B도 공집합, B 교집합, C도 공집합, C 교집합, A도 공집합. 이걸 얘기하는 거고, A가 가조건인 거고 지금. 나조건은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주어졌네.
드모르간 법칙으로 볼까요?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여집합으로 가는 게 편하겠네. 이, 삼, 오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이, 삼, 오가 지금 A, B, C에 안 들어간다는 얘기네. 전체 지금 그림이 이게 필요할 줄 모르겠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문제 좀 파악할게요. A가 뭔지 모르고 B도 뭔지 모르고 C도 뭔지 모르지만 어, 이, 삼, 오가 요 밖에 있다는 얘기네. 이런 식으로 있다. 이런 게 구조인가 봐요. 지금 출제자가 가나 조건은 요것만 지금 파악하면 되는 것 같은데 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오케이. 이 정도 세팅해 두고 그때 문제 계속 읽어봅시다. 음. 아, 그냥 바로 구하라는 얘기네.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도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도 있고, 음, 출제자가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네. 그러면 A 합집합, B 합집합, C라는 것이 이, 삼, 오를 제외하고 이, 삼, 오를 제외하고 일, 사, 육, 칠, 팔 요걸 세팅하라는 얘기네. 그런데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는 또 공집합이 아니고 B도 공집합이 아니고 C도 공집합이 아니다. 그랬을 때 어, 오케이. 분류하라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이, 오케이, 다섯 개의 원소가 있으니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네. 근데 이제 조합으로 해결할까요? 예전에 그 조짜는 방법으로 해결하는 게 편하겠네. 음, 그러니까 이제 다섯 개의 이 구성원들을 어, A, B, C 세상에 나눠 가져가자 이거죠. 그러면 어, 어쨌든 공집합이 안 되는 거는 A도 원소 하나 이상을 가져가야 되고 B도 원소 하나 이상을 가지고 C도 하나의 원소를 가져가야 되니까 어, 나누는 방법이 어, 일단 조를 몇 명씩 가야 되니까 세 개의 조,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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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이렇게 짜서 어, A, B, C에 음, 분류하고 분배를 해야겠네. 분류하고 분배를 해야겠네. 그러니까 이제 둘둘 원 나눈 다음에 둘둘 원 다섯 명이라고 보고 둘둘 원 나눈 다음에 A, B, C에게 나눠주는 A, B, C에게 이제 나눠주는 이제 구한다, 여기 경우의 수 구한다 곱하기 삼 팩 이렇게 하면 될 거고, 둘둘 원 말고도 음, 둘둘 원도 있죠. 이 원, 원, 쓰리도 되겠네. 쓰리, 원, 원도 되겠네. 이렇게 삼, 원, 원도 되겠죠. 하나씩은 줘야 될 거니까 하나씩은 줘야 될 거니까 일단 요거는 무조건 요거부터 해야겠네. 쓰리, 원, 원. 그 다음에 투, 투, 원 이렇게 봐야겠네.
어, 요거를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 그러니까 일단 하나씩은 무조건 줘야 되니까 일, 일, 일 이렇게 해서 봐야 될 거고, 한쪽을 만약 두 명으로 바꿔버리면 일, 이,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다른 건 없죠? 어, 오케이. 그러면 요게 나중에 삼 팩 곱해버리면 될 거니까. 그럼 일, 오, 일, 일, 삼, 이, 이, 일, 한 명, 한 명, 세 명 조를 나누든지 이, 이, 일 조직으로 나눠야겠네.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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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법은 일단 오 씨 원 곱하기 다섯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뽑는 경우, 그리고 나머지 네 명 중에 한 명을 뽑는 경우, 나머지 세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경우. 근데 조를 짜는 경우니까 여기서 이제 또 똑같은 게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이 팩분의 일 이렇게 해줘야겠네. 이렇게. 이런 거는 지금 이거죠. 어, 예를 들어서 여기 다섯 개 중을 하나 가져와보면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일, 사, 육, 칠, 팔 이렇게 뽑았을 때 여기서 이제 일을 뽑았을 때 이제 뽑을 수 있는 이제 사, 육, 칠, 팔 이렇게 이제 해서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해주면 사, 육, 칠, 팔 이렇게 해줄 수 있으면 여기 일, 사에 나온 게 여기서 사, 일에서 중복된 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 팩분의 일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오 씨 원, 사 씨 원 했을 때 이게 일과 숫자가 똑같으면 같은 형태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 팩분의 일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당연히 일, 육도 여기서 육, 일에서 똑같은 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나누기 이 팩분의 일을 해서 구하면 될 거고, 음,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열 개가 돼버리겠네. 열 가지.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오 곱하기 사는 이십이고 엔씨에이는 일이니까 이십 나누기 일이니까 열 가지 돼버리겠네요. 음, 근데 열 가지를 이제 분배해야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조를 나눈 이 조를 뭐 얘를 뭐 한 명, 한 명조, 한 명조, 뭐 세 명조 이렇게 했다면 얘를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A에 들어올 수 있는 게 한 명조, 한 명조도 들어올 수 있고 한 명조, 어, 세 명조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을 거니까 이제 분배를 하게 되면, 아 죄송해요. 이렇게 하게 되면 분류를 해야 될 거니까 어, 한 명조, 한 명조, 세 명조 이렇게 나눴을 때 총 이제 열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여기서 올 수 있는 게 A, B, C 이렇게 올 수 있는 거고, 각각의 경우에다가 이제 여기 어, 세 가지 오면 여기 두 가지, 여기 한 가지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삼백 분류를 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보면 될 거니까 여기 육십 가지 이렇게 되겠는데, 특별하게 잠깐 좀 확인 좀 할게요. 문제가 너무 좀 노멀하게 들어가니까 좀 이상해서 음, 육십 가지 잠깐 좀 볼까요? 쭉쭉쭉쭉 다른 거 없나요? 네, 오케이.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음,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네요. 뭐 특별한 게 이거는 뭐 있다고 보기 좀 그러네요. 넘어갑시다. 그러면 여기서도 음, 오, 씨 투, 삼, 두 명, 삼, 씨 투 이렇게 되겠네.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고 세 명 중에 두 명 뽑고 나중에는 일 씨 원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러면 양이도 이제 볼 필요 없는 거야. 얘도 나누기 이제 이백분의 일 이것도 이렇게 해줘야겠네. 그러면 여기서 아까 지금 육십까지 나왔죠? 여기서는 이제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줘야겠네. 그러면 오 씨 투는 이제 오 곱하기 사에다 나누기 이 하는 거니까 십, 삼십, 이분의 일, 십오 되겠네. 십오 곱하기 여기 십오 되겠네. 근데 십오 곱하기 또 육을 내줘야 되나요? 음, 그럼 구십까지 이렇게 되겠는데? 두 개 더하면 백오십까지 되겠습니다. 백오십까지. 이런 식으로 풀시면 되겠네. 특별하게 뭐가 없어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빨리 끝났는데? 쉬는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데? 음, 하나만 더 할까요? 좋아요. 칠 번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까지. 그런 다음에 다음 쉬는 시간에 또 팔 번, 구 번, 십 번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칠 번을 봅시다. 근데 칠 번 하니까 좀 흐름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 십 페이지 오 번, 육 번, 십일 페이지 칠 번까지 할까요? 좋아요. 십일 페이지 칠 번 갑시다. 오케이. 다섯 개의 숫자 영, 이, 사, 육, 팔이 있대요. 영, 이, 사, 육, 팔. 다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중복을 얼마나 중복 순열을 얘기하고 있는 거네. 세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 이건 세 자리의 자연수. 이건 뭐 중복 순열이란 그런 개념으로 다가가지 말아야 되겠어요. 이런 어떤 공식으로 다가가는, 항상 이 순열은 공식을 외워두고 공식을 까먹어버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까먹으라는 게 공식을 진짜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공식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때 상황에 맞게 문제를 푸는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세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 이런 공식은 없잖아요. 세, 세 자리의 지금 문제가 자연수의 총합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떤 이 만들 수 있는 세 자리의 자연수를 분석하고 그 총합을 어떻게 구할 것인지 물어보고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앞에는 영이 못 오니까 올 수 있는 게 이, 사, 육, 팔 이렇게 올 수 있다는 얘기고, 여기는 자유로우니까 각각의 경우마다 이제 다섯 가지에서 영, 이, 사, 육, 팔 올 수 있는 거고, 뒤에도 이제 각각의 경우마다 영 이렇게 해서 이, 사, 육, 팔 이렇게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총 올 수 있는 것이 사 곱하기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다섯 개, 다섯 개에서 총 백 가지의 자연수가 온다는 얘기죠. 백 가지의 자연수가. 뭐 요렇게 받아들여야지 아이를 또 너무 공식으로 해서 앞에 건 네 가지니까 사 이렇게 해주고, 중복순열이니까 이제 뭐 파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너무 그렇게 하실 필요, 아 죄송해요. 앞에 사 해주시고, 어 너무 이제 중복순열을 이제 생각한 나머지 오 파이에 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이제 생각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를 선생님 뭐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에서 만약에 A, B라고 보면 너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A, B 적어놓고 여기 올 수 있는 게 영, 이, 사, 육, 팔에서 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너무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항상 문제를 풀 때 저는 이, 이거를 A를 이제 공역의 원소의 개수라고 생각하고 정의역 원소의 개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영, 이, 사, 육, 팔은 공역의 원소의 개수고요. 이 네 개는 항상 정의역의 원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항상 이제 n의 자리에 들어갈 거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오의 제곱 이런 게 좀 연습이 돼 있죠. 그런데 지금 백 자리 자연수가 있을 건데 <laughs> 세 자리 자연수의 총합을 물어봤으니까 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를 하라는 얘기죠. 백의 자리는 이제 보세요. 이백이 총 몇 개 있겠어요? 이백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왜냐면 지금 이 총 영수가 지금 백 개예요, 백 개. 이런 세 자리 만들 수 있는 게 백 개죠, 백 개. 근데 이제 앞에 있는 이백이라는 수가 있을 때 이백은 몇 개 있냐 이거죠. 뭐 다섯 개씩 들어가니까 이십오 개 있겠죠. 그런 식으로 사백도, 육백도, 팔백도 전부 다 이십오 개가 있다는 얘기죠. 뭐 이백 해서 이십오 개 있어서 오 곱하기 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십의 자리인 이제 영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팔십 이런 거는 이십오 개가 있지 않죠. 왜냐하면 뭐 영 같게도 보면 예를 들어서 얘가 영인 경우를 보면 여기 네 가지 올 수 있고 다섯 가지 올 수 있으니까 이십 가지죠. 여기가 이일 때도 여기도 이제 네 가지 올 수 있고 다섯 가지 이십 가지죠. 십이 자리는 이십 가지죠. 이렇게 해서 이십 가지다. 십이 자리는 이십 개다. 일이 자리 역시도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도 여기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영이라면 이거 네 가지 올 수 있고 다섯 가지 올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십 가지. 그래서 이 아이들이 지금 바로 뭐다? 어, 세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이죠. 항상 이 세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을 볼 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백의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 세 자리의 자연수의 총합인데 백의 자리까지의 합, 백의 자리들의 합.
더하기 뭐 십의 자리들의 합, 그리고 더하기 일의 자리들의 합해서 세 자리의 자연수 저걸 분류해서 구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이제 경우의 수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연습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뭐 이, 이거를 계산하면 십, 십이잖아요. 이십 곱하기 이십은 이제 사백이 되겠죠. 근데 이제 얘는 똑같이 여기가 만약 이십이라면 여기 이백이겠죠. 이백 곱하기 이십은 어, 사천이 되겠죠. 사천. 어, 그러면 여기선 이백이었잖아요. 여기선 이천이네. 이천. 이천 곱하기 이십오는 오만 되나요? 오만. 그러면 오만 사천사백 되겠네. 오만 사천사백. 음. 근데 곱하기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답은 오만 사천사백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이 정도 하고요. 다음 쉬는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노력하는 제자님들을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당신들 고생 많으셨습니다.